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사람이 은퇴 후 매달 90만 원으로 하루를 버티며 아무도 찾지 않는 빈집에서 혼자 눈물 흘리는 삶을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외로운 노후가 예상치 못한 한 통의 전화로 완전히 뒤집히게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올해 72, 이름은 박인철입니다. 30년 넘게 버스기사로 살았습니다. 매일 수백 명의 사람들을 태우고 내려주고 그렇게 도시 구석구석을 누비며 평생을 보냈죠. 퇴직 후에도 옆에는 늘 아내가 있었습니다. 허리 아픈데도 새벽마다 된장찌개 끓여주던 사람, 함께 시장에 가면 늘 흥정 잘한다고 상인들에게 칭찬받던 사람. 하지만 8개월 전 아내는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순식간에 텅 비어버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예전엔 여보 일어나요 하던 목소리가 들렸는데 이제는 시계 초침 소리만 집안을 가득 메웁니다. 아침밥상? 이제는 편의점 도시락. 말 상대가 없으니 하루에 한마디도 안 할 때가 많습니다. 어쩔 땐 벽에 대고 중얼거립니다. 오늘 날씨 참 좋네. 점심은 뭘 먹을까? 스스로가 한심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목소리가 사라질 것 같아서요. 아이들이 있냐고요? 있습니다. 아들은 대기업 다니느라 밤낮이 없고 딸은 멀리 시집가서 애들 보느라 바쁩니다. 처음엔 매일 전화 오더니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안부 확인용입니다. 연금 90만 원 들어올 땐 많은 것 같지만 빠져나가는 건 한순간입니다. 월세 20만 원, 퇴직 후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거든요. 관리비와 공과금 10만 원, 휴대폰 요금 5만 원, 약값과 병원비 15만 원, 벌써 절반이 사라집니다. 나머지로 먹고 입고 생활용품 사고 달력에 20일만 되면 통장에 찍힌 숫자를 세면서 또다시 한숨이 나옵니다. 평생 버스 핸들 붙잡고 살았는데 노후가 이리 쓸쓸할 줄이야. 외로움은 돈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밤마다 아내 옆자리를 쓰다듬다 울다가 잠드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죽으면 누가 알아주기나 할까? 어느 날은 정말 무서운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냥 조용히 사라져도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전화 너머 목소리 다짜고짜 이렇게 말하더군요.
박 기사님, 혹시 저 기억하세요? 예전에 7번 버스에서 맨날 장난치던 학생인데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30년 전 늘 학교 가는 길에 버스를 타던 꼬마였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은 30이 넘은 사회인이 되어 전화를 한 겁니다.
기사님 덕분에 학교 다닐 때 지각 한 번 안 했어요. 늘 인사해 주셔서 큰 힘이 됐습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데 눈물이 터지더군요. 내가 누군가에겐 소중한 사람이었구나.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 아내의 낡은 머그컵에 커피를 타며 오늘도 살아있음을 감사하자 다짐했습니다. 매일 30분씩 공원을 걸으며 이웃들에게 먼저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짧은 대화지만 그 말 한마디가 집안의 침묵을 깨뜨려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과거를 꺼내보기 시작했습니다. 버스 기사 시절 승객들에게 받은 작은 쪽지들 덕분에 시험 늦지 않았어요. 늘 친절하게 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쪽지들을 모아 벽에 붙였습니다. 내가 헛살지 않았다는 증거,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의 흔적. 물론 지금도 외롭습니다. 밤에 혼자 있으면 여전히 아내가 그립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외로움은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웃에게 인사하는 노인, 옛 제자들에게 기억되는 기사님, 그리고 오늘도 살아가는 한 인간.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고 대화를 나누는 게 얼마나 귀한 행복인지 이제는 압니다. 노후란 버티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겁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작은 이유를 찾는 것, 그것이 진짜 용기 아닐까요? 저는 오늘도 아내의 머그컵에 커피를 붓습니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외로운 노후? 아닙니다. 아직도 저에겐 이야기가 있고 의미가 있고 내일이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또 다른 누군가의 외로운 하루를 밝혀줄 수 있습니다.